5탑이고 카렐리아 통상전투. 자, 여기선 재미 볼 게 있어요. 이거는 뭐 아군 중전이 여기 설마 안 가는 애가 있겠냐면은, 이건 말고개님도 재미 보시려면 저 따라오시고요. 근데 뭐 전 어쨌든 이쪽 갈 거예요. 이게 8탑에서는 통하지 않는 5탑에서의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준비, 전진.
전 남쪽으로 갈 거예요. 아, 저는 남쪽에서 가야지 100% 재미를 볼 수 있는 자리를 알거든요. 5탑이면 필연적으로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구축전차의 소유자라면 카렐리아에서 북남 싸움할 때 한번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당연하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이거 픽 보시면요, 빠른 전차가 없거든요. 빠른 전차가 없으면요, 언덕 쟁탈전이 일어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정면 싸움이나 이제 아래쪽에서 싸우는 게 되는데, 정면에서 되게 노릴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자, 여기를 갑니다. 여기가 8탑이라면 걸리거든요. 근데 5탑이면 안 걸려요. 잘 봐요. 400m죠? 360m? 자, 중형전차는 5tier 중형전차 350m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대놓고 이렇게 있어도 안 걸립니다.
통쾌하게 뚫었습니다.
근데 얘가 지금 관통력이 낮기 때문에 요게 지금 되는 것 뿐이지, 네, 이거는 지금 데미지를 주기 힘들어요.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들어가긴 들어가네. 저 T34는 그리고 아군이 이미 올라간 전차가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아군이 벌써 언덕까지 점령했으니까 내가 지금 안전하게 쏘는 것처럼 보이지, 실제로 여기에서 막 중전차 막 와도요, 난 안 걸려요. 8탑전 할 때는 왜 그러냐면요, 아까처럼 여기까지 붙잖아요. 여기까지 붙으면요, 미터가 370, 380이 되기 때문에 여기 끝에 가도 걸리거든요. 근데 5탑은 안 그래요. 야, 마틸다 이거 대놓고 이러는데 안 보이잖아. 460m예요. 걸릴 리가 없어요.
관통 성공.
네, 이거 그러니까 아군에서는 여기는 이제 뭐 이렇게 라인전 하니까 얘네들끼리는 당연히 보이는데 내가 안 보이는 거야. 저기 좀 여기로 갔어요. 그럼 여기로 가도 되나요? 근데 여기로 가면요, 여기 있는 적만 상대할 수 있지, 이제 이쪽에 밑에 싸우면 그냥 뭐 중전한테 처리해야 되는 문제고요. 여기 이제 구축을 발견했을 때 내가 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14팡 있으면 절대 추천하지 않는 곳인데, 5탑방 미만이라면요, 여기 특히 이제 3탑방 미만이잖아요. 3탑방 미만이면요, 뭐 T18 싸매기 정말 좋아요. 위에 밀렸어요? 되게 크게 밀렸네 지금 보니까. 마틸다 일단 죽이고 보죠. 마틸다 죽이고 자리 빼죠. 아, 간격이 안 되는구나. 그래도 안 되네. 이거는요 지금 케이비언이 있는 데를 지금 스타가 뺀 거기 때문에 엑세시오.
이 위치가 어디서 쏘는 거지? 지금 저기가? 오탑 장면에서는 그것만 알아주세요. 중형전차 상대로는요 350m에 들어가면 걸린 거고, 중전차 상대로는 330m 걸리면 들어온 거예요. 거의 그래요. 물론 처칠 3의 골드 탱크 같은 경우는 예외예요. 350m예요 그거는. 여기 중전이 많기 때문에 내가 여기 지금 요 자리를 버릴 수가 없거든요. 어떡하지? 위험한데? 지금 중앙에 네, 요 간 팀이 마틸다 4 있고, 이거 일단은 넘기죠. 시간을 끌어준다고 하고, 네, 여기 그죠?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더 급박하네요, 돌아가는 게. 마틸다 4를 일단 도와줘야 될 것 같고, 재미를 많이 못 봤어요. 아군이 너무 빨리 언덕을 점령해서 반대로 내가 재미를 볼 수 있는 상황에서 구축지를 못한 거예요. 이거 스터그가, 아, 스터그란다, 해처가 105mm이기 때문에 사실 내가 여기 저격하는 게 별로 좋은 선택은 아니거든요. Good choice는 아니에요. 한 대 맞으면 죽어요. 어우, 다행이다. 내가 뭐 손을 쓰기 전에 브릿지건 라인에서 죽었고요. 수파로가 지금 여기서 죽였다는 건 이쪽 라인이죠. 300m 걸렸어요. 걸렸으니까 한 방만 쏘고 바로 바로 움직여야 돼요. 근데 도탄 망했어요. 나 못 봤나? 이거 지금 나무 때문에 못 본 건가?
제대로 맞췄습니다.
걸렸어요. 튕겼어. 망했다. 아, 잘 튕기네 이거. 요쪽에 어떻게 됐나요? 수파로는 잡았죠? 저 뒤는 못하고 저쪽에 KB1 2대 있고. 마틸다 4가 못 움직여요. 이거 내가 셔먼을 밝혀줘서 연합을 해야 되는데 내가 이게 저 셔먼이 105mm 거기 때문에 그래서 위험한 거야. 사실 마틸다랑 저랑 체력 상황은 거의 비슷하다고 봐도 돼요. 어! 아, 잡아야 되는 걸 계속 못 잡고 있네. 큰일 났네. 이게 너무 가만히 있으면 지금 저기 M41이 살아있기 때문에 안 돼요.
아이씨. 아, 너무한다. 이거 졌다. 자, 들어가세요. 아, 새벽은 안 돼요. 저 출근 때문에 힘들어요. 아, 결국 그걸 맞고 죽네. 아, 그게 죽었어야 될 애가 사격 능력이 너무 안 좋아요, 진짜. 아, 슬픈 음악 나오네. 잡아줘. 아. 그러게요. 이거 도리가 없네. 부시도기중님은 지금 네, 2.0보다는 지금 1.0 1 방어를 선택한 것 같은데. 아, P17 남아요? 아, 그래요? 그러면 가능성은 있네. 지금 달리고 있을지도 몰라요, KB1 둘이. 부시대기중님 지금 여기에서 2명 점령 뜨면 늦거든요? 좀 올라가셔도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왔네 지금? 아, 아직이구나. 샷. 나이스 샷. 마틸다 포도 한 방이기 때문에 이거 자주를 못 따고 죽을 가능성이 낮진 않아요. 저 KB1이 어디 있으려나? 아, 역전 가나요? 근데 아직 몰라요. 둘 다 한방감이에요. 저 KB1이 네, 지도에 정확히 표기는 안 되는데 이거 아마 뭐 모드 같은 거 깔으시면, 그러니까 뭐 애드온 같은 개념이 있거든요. 그런 거 깔으시면 아마 나올지도 몰라요. 자, 페코리님 어서오세요. 어? 한 방에 못 죽여요?
시점이 이 정도로 되면요, 이제 케이비원은 회군하지 않을까 생각되거든요? 이 상황에서 밀고 점령할 케이비원은 없다고 생각해요. 어? <laughs> 저게 운이 좋네. 지금 조이는 시간이 안 됐을 텐데 그게 맞네. 아, 이걸 이렇게 지나요? 자, 지금 거리가 못 보고 있나? M4 여기 있죠? 어우, 안 맞았어요. 아, 지금 모르겠다. 케이비원이 좀 숙련도가 낮은 케이비원 같네요. 지금 헤매다가 중앙에서 걸렸는데 이거 머리만 보이는 거라서 아마 맞추기 힘들 거예요. 자, 페커이님 어서 오시고요. 나무 쓰러도 되려나? 자, 잡았고요. 캐리 가나요? 캐리? 캐리. 야, 진짜 말고개 돌견이나 나랑 부시제기 정리 쩔봤네 완전. 내가 지금 요 상황에서 죽으면 야옹이 음악 틀 거야, 씨. 아! 너무 안 들었다. 아! 아유, 우리 몬스터 헌터 음악 어디 갔냐? 고생했어요. 망했어. 망했어. 우린 희망도 꿈도 없었어.